정체불명의 새싹이 출몰했다는 한 농장. 요상하게 생긴 것이 도무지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예요?
혹시 별에서 온 새싹?
이게 뭐예요?
뭐예요?
콩나물 아니에요? 뭐죠?
과연 시민들은 알아볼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게 무슨 새싹인지 아시겠어요?
뭔가 도라지 같기도 하면서.
엄마, 이런 게 있어요?
신기하네요.
그러네. 콩은 콩이야? 땅콩?
네, 맞습니다.
땅콩?
땅콩 새싹을 재배합니다.
땅콩이라고요?
땅콩 새싹이요?
네네.
땅콩 새싹이요?
콩나물 사촌쯤 되는 땅콩 새싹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항산화 성분이 포도주의 오십 배, 숙취해소에 좋은 아스파라긴산은
우와.
오, 땅콩이 정말 좋네요.
콩나물보다 무려 육십 배나 많다는데요.
그럼 안주로 좋겠는데요?
땅콩 새싹의 경우 온도와 습도가 정확하지 않으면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전용 기계를 사용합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이십사 도에서 한 삼십 도 정도, 예, 요 상태에서 이틀 정도 발화를 시킨 후, 어, 일반 재배실에서 한 사 일 정도 재배한 후 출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금방 금방 자라네요.
이렇게 출하된 땅콩 새싹은 다양한 요리로 변신이 가능한데요.
네, 땅콩 새싹을 보면 윗부분은 굉장히 고소한 맛이 있어요. 이 줄기 부분을 보면 단맛이 나요. 뿌리 부분은 아무래도 쓴맛이 납니다. 단맛과 고소한 맛, 쓴맛 모두 세 가지 맛을 땅콩 새싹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삼색 매력, 땅콩 새싹의 풍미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는 요리, 땅콩 새싹 볶음 우동입니다.
고추기름이에요.
땅콩 새싹.
고추기름.
먼저 땅콩 새싹과 함께 갖은 채소를 볶아주는데요. 우동에 간장과 굴소스, 올리고당 등으로 맛을 내면 고소하고 달콤한 땅콩 새싹 볶음 우동이 완성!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소리가 맛있네요.
우동의 쫀득쫀득한 맛이랑 땅콩 새싹의 아삭아삭한 맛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요. 어, 참 오늘 표현들 잘해요.
이번엔 아스파라긴산 덩어리 땅콩 새싹으로 끓이는 들깨국을 끓여보도록 하죠.
오. 오래 끓이시는 것 같은데요.
네, 콩나물보다 줄기 부분이 굉장히 통통하기 때문에 콩나물보다 오 분 정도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멸치 육수로 우려낸 국물에 마지막으로 들깨를 추가합니다. 보기만 해도 속 풀리는 땅콩 새싹 들깨국. 오늘 저녁 시원하게 한 그릇 어떠세요?